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 가까이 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힘으로 살게 하옵소서. 흩어져 있는 믿음의 식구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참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이 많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를 보시고 깊은 연민의 마음을 느끼신 장면을 봅니다. 그분은 병든 자를 고치시고 복음을 전하시며 모든 도시와 마을을 다니셨습니다. 그 사역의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한 가장 깊은 마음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께서 바라보신 세상의 모습과 그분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다라는 헬라어는 창자가 끊어질 듯한 아픔을 의미하는 깊은 연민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눈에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보였을까요? 삼십육 절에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 지도자들의 형식적인 가르침 아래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모든 짐에 눌려 있었고 가난과 질병, 사회적 소외 속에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채 지쳐 쓰러진 목자 없는 양과 같은 모습이었지요. 예수님은 그들의 육체적 영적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가장 깊은 마음으로 공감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는 삶의 무게에 짓눌려 고생하고 기진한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깊은 외로움과 공허함으로 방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이러한 영혼들을 향해 동일한, 동일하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여기서 추수할 것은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준비가 된 수많은 영혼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꾼은 그들의 복음을 전하고 돌볼 사람을 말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영적으로 메마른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영혼들을 너무나 많지만 그들을 섬길 일꾼들이 턱없이 부족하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여전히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허기짐과 목마름으로 고통받고 있고 그들에게 다가가 사랑으로 섬길 추수할 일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영적인 부족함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추수하는 주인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단순히 부족함을 느끼는 데 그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 곧 하나님께서 직접 기도하며 간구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영혼을 추수하는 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로 가능합니다. 둘째는 우리는 하나님께 일꾼을 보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복음 전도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먼저 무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기도는 내가 바로 그 일꾼이 되겠습니다 라는 헌신으로 명확하게 고백하고 나와야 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이웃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들에게 다가가 추수할 일꾼으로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내가 바로 그 일꾼이 되겠다고 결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일꾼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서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 마음, 새 능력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우리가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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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날마다 새 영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이 마지막 때에 일꾼 삼으시려는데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 믿는 자들끼리 누리는 것에 그치지 않게 하시고 성령님의 충만한 능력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도와주시기 원합니다.